자, 이 문제 어떻게 풀면 좋을까요? 지금 두 개의 수가 나왔는데 육하고 얼마가 있냐면 오십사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포스트잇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까요? 여기에서 지금 이것이 육이에요. 그러면 요만큼이 육이라면 오십사는 어떻게 될까요? 오십사는 자, 요만큼이 같은 길이죠. 지금 같은 길이니까 이게 육이고 오십사가 되려면 육, 일은 육, 육, 이 십이, 육, 삼 십팔, 육, 사 이십사, 육, 오 삼십, 육, 육은 삼십육, 육, 칠은 사십이, 육, 팔은 사십팔, 육, 구 오십사. 자, 이렇게 해서 오십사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보니까 육이라고 하는 것이 오십사랑 비교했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중에 하나에 해당하네요. 자, 그러니까 육은 오십사의 몇 분의 몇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나요? 네, 구분의 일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하우매쓰 노하우라고 보면 하우매쓰 노하우는 무엇이냐면 무엇을 이용했나요, 지금? 네, 포스트잇을 이용했습니다. 포스트잇을 이용했는데 무엇을 위해서 이용을 했냐면 네, 비교하기, 비교하기 개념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포스트잇을 사용했습니다.